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여러분 지금 XRP 차트 보이십니까? 이건 그냥 지루한 행보가 아닙니다. 방향을 정하기 직전에 에너지 축적 구간이에요. 현재 가격은 4,318원. 겉으로 보기엔 그냥 4,000원대에 머무는 것 같지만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지선을 보시면 단기 핵심은 4,250원, 여기를 오늘도 지켜내고 있습니다. 만약 이 라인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바로 위쪽 4,600원, 그리고 강력한 저항 4,750원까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돌파하게 되면 곧장 5,000원 돌파 시도가 나옵니다. 하지만 만약 4,250원이 무너진다? 그럼 3,900원, 더 나아가 3,750원까지 열리게 됩니다. 즉 지금은 갈림길 한가운데에 서 있는 거죠. 보조지표도 한번 보시면 볼린저 밴드가 바짝 조여들고 있죠. 이게 의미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곧 변동성이 터진다는 거죠. MACD도 한번 보시면 하락 모멘텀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큰 폭락보다는 바닥 다지기 성격이 강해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거래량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5,000원 찍을 때 불타올랐던 거래량이 지금은 조용하죠. 이게 그냥 거래 없는 침체일까요? 아니죠. 개인 투자자들이 지쳐서 매도하는 물량을 고래들이 조용히 흡수하고 있다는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XRP는 단순히 차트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금리 지표, ETF 승인 기대감, 고래 매집, RWA 토큰화 이런 뉴스들이 매일같이 쏟아지면서 변동성을 더 크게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장세에서 혼자 대응할 수 있습니까? 오늘은 오르네, 내일은 내리네 이런 단타식 대응으로는 절대 시장을 못 이깁니다. 뉴스와 차트 그리고 고래의 움직임까지 입체적으로 다 연결해서 봐야지만 제대로 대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겁니다. 혼자 불안해하며 감으로 매매하지 마시라. 지금은 혼자 버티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지지선, 저항선 체크, 비중관리, 그리고 뉴스 모멘텀 해석까지 전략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포에 던지고 다시 고점에 쫓아 들어가면서 손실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XRP 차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곧 방향이 나온다. 이 신호를 제대로 읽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PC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XRP 시장 보면 지루할 정도로 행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보 속에서도 뉴스는 계속 터져나오고 있어요. 8월 17일 나온 속보에 따르면 XRP는 무려 17억 개 물량이 고래 지갑으로 매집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 단가는 2.81달러, 이 자리가 이번 랠리의 분수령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또 다른 뉴스도 있죠. 같은 날 발표된 내용인데 1,900만 개, 약 6,100만 달러 규모의 대규모 매수가 포착됐습니다. 즉 고래들이 끊임없이 물량을 쓸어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의문이 생기죠. 이렇게까지 매집을 하는데 왜 가격은 여전히 제자리인가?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매집은 단순 매수와는 다릅니다. 개인 투자자가 시장가로 사고 바로 올라가길 바라는 단순 매수와는 달리 고래들의 매집은 철저하게 설계된 전략이에요. 올라가던 가격도 눌러 내려서 저점을 다시 만들고 그 저점에 물량을 더 모읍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시장의 체력을 키워가는 거죠. 반대로 개인 투자자는 어떻습니까? 빨리 수익을 내고 매도하자라는 심리로 접근합니다. 그러다 가격이 고점 대비 10에서 15%의 조정만 와도 공포감에 매도를 던져버리죠. 지금 시장에서도 실제로 그런 개인들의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XRP는 저점 대비 40% 이상 반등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난 아직 못 믿겠다, 난 매도해야 되겠다는 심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죠. 반대로 고래들은 이 구간을 과도기적 매집 구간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4,250원, 4,500원 사이에서 지지가 잡혀있고 과거 두 차례 5,000원을 돌파했다가 눌려 내려온 흐름이 보이죠. SEC와의 오랜 소송이 끝나면서 발목이 풀렸고 트럼프 행정부의 친가상화폐 기조까지 겹치면서 제도권 진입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즉 고래, 기업, 기관들이 지금 들어오는 이유는 단 하나, 다시 5,000원 그리고 그 이상으로 뻗어갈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져가야 할 전략은 단순합니다. 떨어지면 공포의 매도, 올라가면 뒤늦게 매수, 이 방식으로는 절대 큰 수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지지라인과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체크하면서 비중을 20%에서 30%씩 나눠 진입하고 변동성을 맞춰 단계적으로 대응하는 것, 이것이 고래와 같은 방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첫걸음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뉴스가 나왔죠. 바로 미국 연준이 암호화폐 전담팀을 해체했다는 소식입니다. 언뜻 들으면 이거 시장의 악재 아닌가 싶으실 거예요. 근데 내용을 보면 조금 다릅니다. 이 기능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일반 은행 감독 체계로 흡수된다는 겁니다. 즉 가상자산이 이제는 특수관리 대상이 아니라 은행과 같은 제도권 금융으로 편입되는 단계에 들어선 거죠. 여기서 연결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최근 리플이 은행업 인가를 신청했죠. Custody, 즉 자산수탁 서비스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도 주고 대출도 해주듯이 이제 가상자산도 은행 수준에서 보관, 운영되는 시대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가상자산 은행의 시대가 시작되는 거예요. 리플 XRP는 SEC와의 합의 후 470% 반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ETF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SEC는 이미 XRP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 결정이 중요한 이유는 ETF 승인 절차를 단순화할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이에요. ETF란 결국 펀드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돈만으로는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기관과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와야지만 시장이 커집니다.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래들이 XRP를 대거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ETF와 연계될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을 보고 있다는 거죠. 이 흐름은 바로 RWA와도 연결됩니다. 주식, 국채, 원자재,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고 있는데 XRP는 이미 히든로드 인수를 통해 RWA 보관, custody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기관과 기업들이 실제로 XRP 네트워크를 활용해 자산을 보유, 운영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국제결제, 국제송금, 대출, 탈중앙금융 분야에서 기업이 RLUSD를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기존 통화 시스템이 제한된 시간만 운영되는 것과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24시간 내내 국경을 넘나들며 즉각적으로 움직인다. 이 차이가 제도권 금융과 가상자산 금융의 융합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 그림이 훨씬 선명해지는데요. 먼저 미국 연준이 암호화폐 전담팀을 해체했죠. 겉보기엔 악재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의미는 가상자산이 이제 은행 제도권으로 흡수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리플이 은행업 인가를 신청했습니다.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이제는 custody와 수탁 시장까지 들어가려는 거죠. 그리고 SEC가 XRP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 선언이 아니라 ETF 승인 절차를 간소화하면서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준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RWA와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RLUSD까지 이건 이미 글로벌 금융 인프라와 직접 연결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하나씩 따로 보면 흩어진 뉴스 같지만 다 합치면 결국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XRP가 단순 코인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자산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차트적으로 보면 현재 XRP는 4,250원 지지와 4,500원 돌파 여부가 관건입니다. 이 구간을 지켜내고 다시 5,000원 위로 올라서면 새로운 시세 전환점이 열리게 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PPI, CPI 같은 미국 지표 발표와 금리 불확실성 때문에 변동성이 큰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때그때의 흔들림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확실히 강해지고 있는 모멘텀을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략은 단순하죠. 막연한 기대감으로 10달러, 100달러 간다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니라 지지선과 저항선을 확인하면서 20%, 30%씩 분할 대응하는 것. 그게 고래들이 움직이는 방식이고 우리 개인 투자자가 따라가야 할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강조드리고 싶은 건 XRP는 지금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제도권 금융으로 흡수되고 기관 자금과 글로벌 인프라에 연결되는 자산입니다. 이게 바로 시장이 지루하게 횡보해도 고래들이 매집을 멈추지 않는 이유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시장은 혼자 대응하기 쉽지 않습니다. 뉴스, 차트, 고래 움직임까지 매일 다 연결해서 봐야 제대로 된 전략이 나옵니다. 혼자 흔들리지 말고 저와 함께 이 변동성 구간을 전략적으로 대응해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PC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XRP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